안녕하세요, 맛상무입니다. 이제 명절도 지나고 본격적으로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아, 역시 다이어트는 복싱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예전에 복싱을 조금 했었는데요, 벌써 한 십오 년 이상 됐는데 스텝부터 다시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복싱 도장에 가서 열심히 땀을 한번 흘려 보겠습니다. <laughs> 이시영 씨가 반겨주고 있네. 안녕하세요. 예, 예, 하세요. 시작하세요. 예, 예, 됐어요. 여기 보이게 해야지, 보이게. 예. 이쪽이 보여야 돼. 이렇게 해서. 잘 보입니까? 예. 됐어요? 아, 맛상무입니다. 자, 제가 많이 먹는 컨셉은 아닌데 오늘은 좀 많이 먹어보려고 왔는데, 산쪼메 라면. 자, 왔는데 이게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. 제가 평소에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던 겁니다. 그래서 뭐 재미삼아 해보는데 먹을 수 있을지, 뭐 먹을 수 있을 만큼 먹게, 못 먹으면 말지 뭐. <laughs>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오 인분이라고요? 사장님? 오 인분? 근데 이거 제가 볼 때는 양도 양이지만 뜨거워서 못 먹겠는데. 뜨거워서 이십 분인데. 음. 맛있다. 소유라멘. 차슈 맛있네.
면, 면양이 생각보다 많지 않은데? 생각보다 안 많은데 문제는 국물이야, 국물. 이 국물을 못 먹어, 이거. 뜨거워서. 음. 맛있어요. <laughs> 맛있어. 라면 참 맛있어. 불기 전에 먹어야 될 텐데, 면이. 면 여기서 뽑는 거예요? 아예 생면 나오는 거 사오는 거죠? 음. 뽑을 정도는 아니고. 아이고, 흘렸다. 왜 계란 안 주고 메추리알 들어있어요? 왜 메추리알 들어있어? 뭐 때문에 그래? 아, 에이아이. 에이아이 때문에? 인공지능. 썰렁해. 안 쳐다봐. 아, 몇 분 남았어? 몇, 몇 분 된 거예요? 안 보여, 시간이.
십오 분 이십오 초.
십오 분 이십오 초? 오 분 지났어? 아, 면은 먹겠는데 국물을 못 먹겠다. 국물 먹다가는 입천장부터 식도까지 데, 데쳐질 것 같아.
와. <laughs> 저희 아르바이트생이 감시하고 있어. <laughs> 감시. 아저씨 먹는 거 감시하고 있어. 음, 어우, 국물이 튀겨. 어우. 그릇이 너무 작아. 그릇 좀 큰 걸 주셔야지. 이 작은 거에다가 먹으라고 해놓고. 와, 흘리구나. 깔끔하게 먹어야 되는데, 씨. 깔끔하게 지저분하게. 차슈 맛있네요. 불로 딱 그을렸는데 차슈가 굉장히 맛있네요.
음, 더워. 우리 아들 거 깐풍기. 아우, 자, 다시 욕심을 내지 말고. 와, 이 정도 먹으니까 이 차슈가 느끼하네. 음. 보여줘봐요. 건더기 끝. 자, 건더기는 없어요. 자, 마지막. 이 정도 먹으니까 느끼하다. <laughs> 내가 그래도 왔으니까 음, 면 정도는 다 먹어야지. 그래도 국물까지 다 못 먹어도 좀 많이 차네요. 속은 차는데 그래도 호기 있게 왔으니까 어느 정도 좀 보여드릴 건 있어야 되잖아. 그래서 메추리알, 메추리알이 몇 개 들어있는 거야. 이게 계란 하나당 두 개씩 쳐가지고 열 개 들어있는 것 같은데, 열 개. 이제 건더기는 더 이상, 아, 메추리알 더 있구나. 어우, 먹을까 말까 이거. <laughs> 시간은, 시간은 사 분 남고 국물만 남았는데, 아, 갈등되네 이거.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. 아, 좀 식히고. 시간 내에 식히는 거는 괜찮겠지? 시간 내에 식히는 거는. 아유, 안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. 제가 뭐 굳이 먹으면 먹겠지만, 아우, 국물까지 다 먹으면 이제 좀 실수할 것 같아. <laughs> 실수할 것 같기도 하고, 너무 배가 불러서 이런 기분 너무 좋지 않아서, 저는 저도 좀 많이 먹는 편이라서 먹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쉽지는 않네요. 자, 몇 시? 이 분 오십 초 남기고 기보 포기.
칠천 원입니다.
네.
영수증 필요하세요?
주세요. 음.
안녕히 가세요.
자, 이게. 자, 도전 실패. <laughs> 이만 칠천 원 찰친 라면까지 해서 잘 먹었습니다. 네.
구월이라서 그런지 저녁 바람이 굉장히 시원합니다. 음, 누구나 버킷리스트가 있죠. 뭐 패러글라이딩을 해보겠다, 음, 번지점프를 해보겠다. 근데 저는 이 점보라멘에 한번 도전하는 게, 아, 작은 뭐, 어, 꿈? 꿈보다는 해보고 싶었는데 용기가 안 났어요. 그래서 근데 이 맛상무를 빌어서 한번 도전을 해봤습니다. 아, 정말 양이 많습니다. 어떻게든 먹으면 먹겠는데 글쎄요, 국물까지 다 먹고 나면 제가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스톱했습니다. 아, 면은, 면도 굉장히 많고 그런데 그냥 한번 해봤다는데 의의가 있죠. 앞으로는 많이 먹는 거는 도전 안 할 생각입니다. 저하고는 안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까지 맛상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